여러분, 저희는 10 왔거든요. 근데 줄 서야 되나 봐. 2023, 24, 25 미슐랭 되게 기대된다. 아, 맛있겠다.
그거 안 먹어?
빼가 고수는 남편 씨가 다 가져갑니다. 퓨어하게 국물을 먼저 먹어요. 고추유. 오, 맛있네. 남편 씨 별로라 해. 맛있는데? 난 내 입맛에 맞는데? 자, 마늘. 마늘 초절임. 그리고 저는 이 고추를 너무 좋아해요. 베트남 고추. 꼭 들어가야 합니다. 넣어야지 맛있어요. 칼칼하니. 훨씬 맛있어졌어. 여러분, 이건 무슨 소스인지 칠리 소스인가? 칠리? 칠리. 아, 칠리 소스라고 하거든요.
Okay, you go. Okay, here now. Hello. Hi.
별로야? 맛있네.
한국인 입맛에 맞는 거야.
그치, 맞지? 한국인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 남편은 좀 베트남 향 진한 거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고수 못 드시는 분들은 누구나 드실 수 있는 맛입니다.
Oh.
제 입맛에는 딱이에요.
Do you guys speak English?
Little. <laughs>
She's really pretty. She's the most pretty girl in the Philippines.
Very beautiful. <laughs> Are you girlfriend? You're from? From Korea.
I haven't seen a prettier girl than her. She's the prettiest.
Shy.
Where are from? Philippines?
Canada.
2차, 3차, 4차, 5차 오늘 한 10차까지 있을 예정이라고 조금만 남기겠습니다. 맛있어요. 저희는 다 먹었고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Enjoy your travel. <laughs> 와, 끝도 없이 사람들이 계속 줄을 섭니다. 저희는 맛있게 잘 먹고 다음 갈 코스는 호화배우 빙수 먹으러 갈게요. 호탄에서 3분 거리에 호화배우 빙수집이 있습니다. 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호아베우에 왔습니다. 여기 빙수 맛있다고 그래서 왔어요. 무조건 망고 먹을래. 여기 위치 너무 좋지? 그 위에는 코코넛 스무디야. 일단 뭐 코코넛 스무디 맛 없을 수가 없지. 망고 맛있어.
맛있다고?
이번 베트남 여행에서 먹은 망고 중에 제일 맛있어. 맛있네. 그치? 나 여기 계속 있었으면 맨날 먹었겠다. 그럼 이거 먹고 진짜 말고 반미 먹으러 갈게. 반미 먹고 진짜 먹고 기차 길을 가는 거야. 그 마무리는 닭구이 골목. 밑에는 우유인가?
이모?
밑에는 우유네. 맛집 인정. 내가 한 번만 먹고 가서 아쉽다. 여러분 너무 잘 먹었는데 너무 지금 배부릅니다. 다음은 저기 남편 씨 pick 반미 24? 반미 25? 아무튼 반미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남편 씨가 그 집 반미를 먹어야 한다고 하네요. 오늘 10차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2차거든요. 배가 벌써 불러서 큰일. 지금 하노이는 바람이 불고 시원합니다. 여기도 반미 맛집인가?
고소 안 들어가.
지나가다가 남편 씨가 이거 맛있어 보인다고. 원래 이 집 가려고 한 거 아닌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고기 반미야?
어.
Very good! 있어요 이거. 여기 반미 맛집이네. Very good! 여러분 여기 맛있어요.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고 좋으십니다. 2시 58분입니다. 씨가 반미 25를 또 먹어야 된다고 해서 4차로 반미 25를 가고 있습니다. 여기 진짜 우리 호텔 너무 잘 잡았는데 여기 다 있네. 주변에 하이베이 근처에 다 여기 포진되어 있습니다.
뭐다? 시그니처?
Yeah, one number two. 오케이. 여기 보면 이 건너편에서 메뉴를 주문을 하고 건너편 카페에서 알았는데 같은 집이었어요. 고기 자체에 그 베트남 냄새가 난다. 빵은 굉장히 바삭하고 안에 불고기에 오이랑 당근채, 무채 뭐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아, 아까 거기가 더 맛있어.
그러니까 남편 씨는 여기보다 아까 지나가다 우연히 먹은 데 있잖아요. 거기가 더 맛있대요. 근데 저도 그래요. 거기가 더 맞아요. 한국 사람보다 유럽 사람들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서양인들을 좋아하나 봐요. 여긴 기업이네, 기업. 이 동네에서 장사 제일 잘 되는 것 같은데? 전미 25도 클리어. 여기에서 주문을 하고 저쪽에서 먹으면 됩니다. 오늘 10차 먹방 도장 깨기 4차 했고 이제 5차를 가려고 합니다. 5차는 에그커피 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가려고 했었거든요. 2km 돼요. 지금 비도 오고 택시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시간이 아깝고 근처에 콩카페 있으면 콩카페 가서 코코넛 커피를 여기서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코코넛 커피를 먹을게요. 자, 5차는 콩카페로 가겠습니다. 차로 콩카페를 가는 중에 베이커리 집이 있는데 되게 맛있어 보여서 이것을 5차로 먹고 6차를 콩카페로 가겠습니다. 한 개만 먹자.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ái này công suất nó 1000W.
지금 배부릅니다.
Hàng anh để góc trái màn hình anh chị ơi. Đấy. <laughs> Sát 300 mét.
맛있어. 맛있어? 다 디저트인데? 여러분, 커피 번에 안에는 초코가 들어있어요. 맛이 없죠. 어머, 여기 콩카페도 지금 줄 섰어요. 뭐야? 그냥 호안끼엠이고요. 호안끼엠 저 여기 광장 앞에 있어요. 카페 지향을 왔습니다. 콩카페를 갔는데 줄이 너무 길어요. 비도 오고 그래서 근처에 있는 카페 지향으로 급하게 6차를 왔습니다. 여기에서 에그커피를 먹어볼게요. 들어오는 입구가 좁아서 되게 자부 같은 줄 알았거든요. 카페가 굉장히 커요, 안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자리가 꽉 찼습니다. 어때? 근데 우리 거기서 먹었던 거랑 약간 비슷하지 않아, 맛? 저희 사파에서 에그커피 먹었잖아요. 둘 다 맛있는데요? 거기도 맛집이 맞았네요.
우리 오늘 거의 진짜 뷔페 먹고 있는 거 아니야? 걸어다니면서? 하노이 뷔페. 원샷 했어요. 지금 6차까지 왔는데 너무 피곤하거든요. 6차까지 시장을 달려왔더니 피곤증 몰려옵니다. 숙소 가서 조금 쉬었다가 다시 나오도록 할게요. 안녕. 저희는 호텔에서 쉬었다가 기찻길까지 호텔에서 걸어왔습니다. 7시 정도의 기차가 지나간다고 하거든요. 평일에는. 주말에는 이렇게 기차가 몇 타임 지나가는데 평일에는 7시 지나간다고 합니다. 그 기차 시간표구나. 저녁에 7시에서 7시 15분, 7시 45분에서 8시, 8시 45분, 9시 반 이렇게 지나간다고 합니다. 6시 10분이니까 시간이 좀 꽤 남았는데 어디 앉아서 목을 좀 축이겠습니다. 와, 우리 여기 첫날 지나갈 때 불 다 꺼져 있었는데.
첫날 지나가.
사파 갈 때. 밥도 팔고 망고 주스도 팔고. 망고 주스 왜 이렇게 비싸? 7만 동이야. 역시 관광지는 비쌉니다. 관광지는 2배야. 맥주가 5만 동이야. 그냥 맥주 하나씩 먹자. 분위기 이쁜 데는 사람이 다 찼어요. 그래서 한산한 데 앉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6시 48분이거든요. 이제 기차 올 시간이 다가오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30분 전에 최소한 와야 자리를 1층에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사람 제일 많은데?
갑자기 사람 많아져가지고 저희 여기 이렇게 찌그러졌어요. 그냥. 우리도 이거 놓자.
있어?
저기 놓자. 저기. 환장한다, 환장해. 이 길 오토바이 지나간다고? Oh my god. 우리 여기 지금 6시 반부터 있었지. 7시 오래서 기다리는데 지금 7시 43분 됐는데도 아직도 안 와요. 그리고 옆에서는 기침을 엄청 해대고 있고 우리 보고 자기 사진들도 자꾸 비키라고 하고.
기차 언제 와? 갑자기 여기 hell이 돼버렸어요. Hell. 여기 시간표가 정확지 않고 여기 사장님들이 얘기해주는 시간이 아까 분명히 7시 온다고 했는데 안 오고 있어요. 7시 46분. 기차 7사 가려고 했는데 못 가겠다. 저기 있는 사람들은 왜 다 일어났지? 이제 오나 봐. 다 일어나가지고 카메라 들고 있어.
Sorry. Stand up, please.
Stand up? Wow. 와. <laughs> 아, 친구들 뭐야? 누가 다 가져갔어. 뭐야? 우리 거 어디 갔어? 다 주워 갔어, 다른 사람들이. 미치미.
왜 다 주워가?
아, 진짜 웃긴다. 이거 저희 거 두 개 놨는데 그냥 누가 다 갑자기 싹 쓸어갔어요. 그냥. 근데 이거 뭐라고? 이거 누구 줄까?
Thanks very much. Thank you.
아, 근데 뭔가 짜릿한 그게 있다. 지금 환호하고 막 감동 포인트가 있긴 있다. 아, 이래서 이거를 하는구나. 이제 저희는 하노이 기찻길에서 7차를 끝내고 8차로 닭구이 골목으로 가겠습니다. 차 한번 보고 사람들 쫙 빠지네. 지금 저희는 숯불구이 골목에 도착을 했습니다. 백종원 여기는 어디야? 연두색 간판인가? 끝쪽에 있다고 그랬어. 쭉 들어가면 여기 같은데?
백종원 사진 있잖아.
여기가 끝이야. 이 집 같아 왠지.
아, 백종원.
아, here? 여기 맞답니다. 닭다리. 이거 먹자. <laughs> 사장님 저거 우리가 찾으니까 저거 갖고 오셨어. 우리 요즘에 백종원 이슈가 있어서 <laughs> 백종원이 왔던 거기를 찾아 헤매고 있다 보니까 들고 가서 우리 맞다고. 하나씩 먹어보고 맛있는 거 one, one, 반미? 아, 오케이. One.
No?
Order 이건, 아, 이거 닭발이네. One, one, one.
Okay.
하노이?
닭다리. 간장 베이스에 달달한 맛? 구운 반미인데 궁금했어요. 맛이 되게 맛있다고 그래서.
어디선가 먹어본 맛인데? 그냥 반미를 눌러서 구웠어. 그리고 달달합니다. 닭날개는 하나에 한 1,200원 정도 되고 삼겹살 이거 하나 나왔거든요. 4,000원 정도 하네. 이거 하나에 4,000원이야. 한국 사람들 입맛에 안 맞을 수가 없어. 무조건 먹어. Very good? 구운 돼지 very good이네. 이것도 하나 먹어보자. Good, good, very good. <laughs> 이걸 개수로 해서 계속 부족한 만큼 추가해서 먹었으니까 좋다. 이건 뭐야? Morning glory인가 봐. 이거 morning glory 같거든요. Morning glory 피클. 약간 피클 같다. 맛있습니다. 그 새콤달콤한 맛이 강하지 않아요. 제가 나중에 하노이로 온다. 여기 100% 또 올 겁니다. 칠리 소스가 있거든요. 여기서 만든 것 같은데 수제 칠리 소스 같은데 이것도 맛있어. 소스를 잘 만드시네. 여러분 여기 맛없는 게 없어요. 반미도 맛있고 morning glory 피클도 맛있고 닭다리도 당연히 맛있고. 여기 사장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돼지고기 꼬치인데 먹어볼게요. 돼지갈비. 한국식 돼지갈비. 갈비를 꼬치에 구워요. 자기는 돼지고기 뭐 시켜? 난 닭다리 먹어요. 닭다리 하나랑 못. 못? 못. 너무 맛있어서 지금 폭풍 중으로 계속 시키고 있어요. 몇 개를 먹었는지도 모르겠네. 이건 뭐야? 막창 같은데? 막창 맛있다 그랬는데?
Là cái ý đỏ à? Chả biết là ngon thế nào nữa cơ.
닭발에 살이 실합니다.
Em chỉ biết là em ăn ở cái hàng ở đầu ngõ thôi. Con thì anh làm cái gì? IT.
막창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막창.
Chào chào. Vào nhà Sophie.
막창이 조금 질겨요.
Em đỡ đắt hơn ngày xưa rồi, ngày xưa có 99 nghìn. Hồi em làm tiếp viên ấy, toàn đi lẩu phan cũng rẻ, cái gì? Em mua lại, anh mua lại.
저희 오게 되면 닭다리랑 날개, 돼지고기, 닭발 이렇게만 시켜 먹겠습니다. 상은 좀 호불호 있을 것 같아요. 닭다리 몇 개 먹었어? 3개 먹었어.
몇 개를 먹은 거야? 다.
몰라, 정신없이 시켜가지고 뭘 얼마나 어떻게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맞겠지? 하노이에 오면 숯불 닭구이를 꼭 먹어야 되냐? 저는 또 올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간이 세지 않아서 딱 먹기 너무 좋아. Beer 4개 먹고 이것저것 계속 추가해서 먹었는데 47만 5천 동 나왔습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냄새 죽인다. 오. 여러분, 저희는 잘 먹고 나왔고요. 한국 가면 진짜 이 맛 그리워질 것 같아요. 한국에 있는데 없는 맛? <laughs> 아쉬운 밤이지만 만족스러운 한 끼를 먹고 나니까 이치! 베트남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너무너무 맛있게 먹어서 기분 좋게 끝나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숙소 가겠습니다. 바이바이. 다음에는 캠핑에서 봬요. 망고 주스를 먹다가 우리는 영업을 당해서 바로 그 건물 2층으로 마사지를 받으러 올라갑니다. 마지막 식사는 마사지입니다. 진짜로 안녕. 어떻게 한다고? Không thích mùi. Không thích mùi. Không thích mùi. Không thích mùi.